눈을 떴을 때 나는 어두운 동굴 한가운데 있었다. 주변은 캄캄했고 단 하나 중심에 박혀있는 빛나는 코어만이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그 순간 이 세계가 나를 부른다는 걸 느꼈다. 이건 단순한 샌드박스 게임이 아니다. 끝없이 변화하는 미지의 지하세계. 코어키퍼는 당신의 생존 본능을 시험한다. 코어키퍼는 픽셀 스타일의 2D top-down 생존 샌드박스 게임입니다. 영국의 개발사 퍼그스톰에서 만들었고 처음엔 조용히 스팀에 출시되었지만 어느새 수많은 유저를 중독시킨 숨겨진 보석이 됐죠. 최대 8인 멀티플레이를 지원하며 각자의 스타일로 광물을 캐고 농사를 짓고 보스를 처치하고 거대한 기계를 작동시키며 코어를 되살리는 여정을 떠나는 게임입니다. 단순한 캐고 싸우는 게임이라고요? 그럼 이 게임이 왜 디지털이 테라리아라고 불릴까요? 코어키퍼는 단순한 탐험을 넘어 기지건설, leveling, skill tree, 보스 레이드, 그리고 자동화까지 가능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스킬 레벨업으로 채광 전투, 요리 등 전문화 기능, 유기적으로 연결된 지하 생태계, 바이옴마다 다른 자원과 보스, 레일, 발전기, 자동장치 등으로 나만의 기계 왕국 구축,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항상 코어가 있습니다. 모든 보스를 처치하면 이 코어가 깨어납니다. 과연 그 다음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게임은 단순하게 시작합니다. 곡괭이 하나 들고 흙을 파기 시작하죠. 하지만 흙 속엔 광물, 그 아래엔 지하수, 그리고 전설의 보스들이 잠들어 있어요. 플레이어는 자원을 모아 장비를 업그레이드하고 기지를 확장하고 요리와 연금술로 버프를 얻으며 점점 더 강력한 지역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바이옴을 넘고 슬라임과 구더기를 지나 전기 폭풍이 치는 미지의 공간을 향할 때 당신은 더 이상 초보 탐험가가 아닙니다. 당신은 이 지하세계의 지휘관이 됩니다. 땅을 파고 물길을 돌리고 자동화 장치를 설치할 수 있는 무한한 자유. 지하에서 들리는 물방울 소리, 몬스터의 숨소리, 그리고 보스전에서 흘러나오는 OST는 소름이 돋습니다. 친구들과 함께라면 코어키퍼는 단순한 생존 그 이상이 됩니다. 던전 파티처럼 역할을 나누고 기지를 나누며 플레이할 수 있죠. 물론 완벽하진 않아요. 초반 진입장벽이 조금 있고 가끔은 반복적인 채광 루트에 지치기도 해요. 하지만 업데이트가 꾸준히 이루어지고 유저 피드백 반영도 빠른 편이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 완성도 있는 게임이 되어가고 있죠. 테라리아, 발헤임, 마인크래프트 좋아했던 분, 나만의 거점을 만들고 자원을 자동화하는 걸 좋아하는 분, 느긋하게 탐험을 하며 성장하는 게임을 원하는 분, 특히 혼자 하는 것도 재밌지만 친구랑 하면 시간 순삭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게임이에요. 이제 곡괭이를 들고 지하세계로 내려가세요. 이곳은 코어키퍼입니다.